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모님과 함께 방문하면 좋을 서울 근교 효도 카페 11곳을 소개합니다. 부모님 여행 10계명이라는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우리 부모님들의 취향을 모두 만족시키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인데요. 신드롬을 일으킨 연예인 카페와 멋진 풍경, 문화생활도 가능한 럭셔리 공간까지 카페와 함께 방문하면 좋을 관광 명소들도 함께 연계하여 알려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임영웅의 진심인 카페 서울 히어로인어스입니다. 주택가에 위치한 중소규모의 카페인데요. 국민사위, 국민아들이라는 호칭이 붙을 정도로 트로트계의 신드롬을 일으킨 가수 임영웅 씨로 가득한 카페입니다. 콘서트 티켓 구매하기에 실패하더라도 임영웅으로 가득한 공간에서 부모님 또는 친구들과 단란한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카페로 들어서는 입구에서부터 실사 크기의 포토존이 반겨주고 식물을 배치하고 캠핑 의자로 꾸민 테라스가 나옵니다. 카페의 모든 공간을 임영웅으로 가득 채웠는데요. 사진과 소품들로 임영웅 박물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내는 우드톤의 인테리어와 따뜻한 색감의 간접 조명으로 편안한 분위기이며 소품을 센스있게 배치하여 모든 공간을 포토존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함께 카페에 앉아있는 듯한 등신대들이 임영웅 씨와 함께 커피를 즐기는 상상도 하게 합니다. 텔레비전으로 송출되는 영상을 관람하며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음료 가격은 4,000원부터 7,000원 사이며 커피와 함께 즐기기 좋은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카페와 도보 10분 거리에 올림픽공원 들꽃마루가 있어서 함께 방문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는 그림 같은 풍경이 한눈에 펼쳐지는 양평 구벼울입니다. 탁 트인 시야로 양평의 풍경을 가장 잘 담아내고 있는 곳으로 배우 남상미 씨 카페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굽이쳐 흐르는 남한강을 따라 카페로 오는 길마저 여행이 되는 곳입니다. 모던한 인테리어와 트렌디한 디저트로 젊은 세대의 감성은 물론 빼어난 풍경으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만족감을 주는데요. 해가 저무는 시간에는 하늘을 뒤덮는 노을로 황홀경이 펼쳐지며 감성적인 전구에 불이 켜져 야경도 일품입니다. 카페에 입장하자마자 귀여운 외관의 본관 건물이 나오는데요. 모던한 인테리어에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남한강이 병풍처럼 펼쳐지는 넓은 잔디 정원이 있는데요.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수고로움 없이도 풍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정원에 그림 속 전원주택 같은 별채가 있는데요. 비비드한 컬러감의 공간으로 트렌드한 분위기이며 통창으로 정원과 남한강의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본관 루프탑으로 올라가 보았는데요. 남한강과 산이 함께 어우러지는 광활한 풍경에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기분입니다.
루프탑에서 내려와 삼각지붕이 멋진 별채로 향했는데요. 별채 건물 처마 아래로 감성적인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으며 남한강을 배경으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이 있습니다. 실내는 베이직한 컬러와 모던한 인테리어이며 교자상과 전통장판이 아늑함을 주는 좌식 공간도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7,000원부터 9,500원 사이며 유행하는 디저트부터 기본에 충실한 빵까지 보기에도 좋고 맛있는 베이커리를 판매합니다. 양평 대표 관광지인 세미원과 두물머리와 인접해 있고 강원도를 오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어서 함께 방문하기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자연과 현대 예술을 품은 복합문화공간 모나밸리입니다. 1만 평의 초대형 단지의 프리미엄 복합문화공간입니다. 수변 공간을 중심으로 카페, 갤러리, 레스토랑, 공연 등 다양한 문화시설을 담고 있는데요. 아산에 위치하고 있어서 서울 근교에서 조금 떨어져 있지만 그만큼 매력적인 곳입니다. 수면을 가로지르는 워터가든을 통해 카페에 입장해 보았는데요. 지면 위로 올라가며 펼쳐지는 풍경이 감동을 극대화시킵니다. 수변길을 따라 올라오면 청동 바오밥나무와 연못을 중심으로 4개의 갤러리가 나옵니다. 정원 곳곳에 설치된 조형과 작품들이 볼거리를 풍성하게 하는데요. 보는 각도마다 달라지는 풍경이 장관입니다. 수면 위에 떠있는 듯한 건물이 카페로 운영되는 더 그린 매장인데요. 내부는 단조로운 테라스처럼 생겼고 날씨가 좋을 땐 창문이 활짝 열려 더 개방감 있게 수변 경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테라스 안쪽으로는 작품과 함께 취식이 가능한 갤러리가 있습니다. 수변 무대에서 열리는 공연이 있으니 공연 일정을 참고해주세요. 정원 안쪽으로 레스토랑 더 레드가 있는데요. 양식 메뉴와 코스 요리를 판매합니다. 음료 가격은 6,500원부터 9,000원 사이며 간단한 디저트와 베이커리를 판매합니다. 차로 10분 거리 내에 신정호 관광단지와 온양온천역이 있어서 함께 방문하기 좋습니다. 네 번째는 드넓은 정원과 도봉산을 전망할 수 있는 카페 파크프리베입니다. 수락산과 도봉산 사이에 위치한 카페로 자연이 품고 있는 곳인데요. 카페인지 공원인지 알 수 없을 만큼 규모 있는 정원이 매력적입니다. 병풍처럼 둘러싸인 초록의 풍경 덕분에 한적하면서도 평화로운 시간을 만끽하기 좋고 나무 그늘 자리마다 잔디 정원과 도봉산을 바라보도록 좌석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정원 중앙에 500년 된 보호수와 커다란 나무들이 풍경을 더 풍성하게 만듭니다. 건물 1층 메인홀에는 카운터가 있고 메인홀 옆으로 테이블이 있는 아늑한 공간이 있습니다. 2층은 도봉산을 전망할 수 있는 레스토랑으로 운영되며 예약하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3층과 4층은 연령 제한이 있는 루프탑이며 한적하게 풍경을 즐기기 좋은 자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통창으로 보이는 풍경이 멋진 실내 공간이 있는데요. 대관도 가능합니다.
카페 건물 뒤편으로 승마장이 있는데요. 승마클럽에서 운영하는 승마 프로그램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7,000원부터 11,000원 사이이며 빵과 디저트를 판매합니다. 다섯 번째는 마장호수를 전망할 수 있는 베이커리 카페 파주 레드브릿지입니다. 4층 규모의 대형 베이커리 카페로 마장호수 출렁다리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서 함께 방문하면 좋은 곳입니다. 자연주의 컨셉답게 모든 인테리어가 풍경을 담아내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대부분의 자리가 마장호수를 전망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 덕분에 통창으로 들어오는 마장호수의 풍경에 몰입하기 좋습니다. 2층에는 푸른 산을 배경으로 한 좌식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바람을 관통시키는 통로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SNS에서 포토존으로 유명합니다. 루프탑에는 인조잔디를 깔고 테이블 사이를 넓게 하여 산과 호수, 하늘을 여유롭게 전망하기 좋습니다. 지하 1층은 야외 테라스인데요. 지하 1층이라고 안내하고 있지만 지상에 위치하고 있고 호수의 풍경을 즐기기 좋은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망 브릿지에서 출렁다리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며 하늘과 산을 거울처럼 비치는 호수의 반영이 아름답습니다. 음료 가격은 7,000원부터 12,000원 사이이며 커피와 함께 즐기기 좋은 베이커리를 판매합니다. 카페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출렁다리는 약 220m 길이로 왕복 20분에서 30분이면 다녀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도봉산 소나무 숲속 정원이 멋진 카페 의정부 나크타입니다. 도봉산 둘레길 입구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연을 느끼기 좋은데요. 수십 그루의 장송 아래에 다양한 테이블이 놓여있고 도봉산의 멋진 봉우리도 전망할 수 있습니다. 정원 중앙에는 현대적인 느낌을 살린 한옥 별채가 있어서 고즈넉한 매력을 더합니다. 카페 건물 외벽에는 포토존으로 유명한 낙타 벽화가 있습니다. 카운터가 있는 건물 1층에도 취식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2층은 높고 넓은 창으로 햇빛과 풍경이 들어와 밝은 분위기를 만듭니다. 루프탑에서는 정원과 도봉산 쌍봉이 보입니다. 음료 가격은 7,500원부터 9,000원 사이며 다양한 소금빵과 기본에 충실한 빵들을 판매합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키즈 영어 베이킹 클래스가 열리니 자세한 사항은 공지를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는 추억을 공유하는 살아있는 역사박물관 강화도 조양방직입니다.
1933년 민족자본으로 설립된 우리나라 최초의 공장을 리모델링한 카페입니다. 카페에 발을 들이는 순간부터 시대를 대변하는 골동품과 공간들이 펼쳐지는데요. 세월만이 연출할 수 있는 매력적인 모습들이 정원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마당을 중심으로 여러 채의 건물마다 각각 다른 볼거리로 사람들에게 흥미를 유발하며 옛 기억을 추억하고 싶은 부모 세대와 레트로 감성에 열광하는 젊은 세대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카운터가 있는 본관은 공장터와 건물의 골조를 그대로 살렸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조명들이 황홀한 분위기를 만들며 곳곳의 골동품들과 어우러져 빈티지한 분위기를 극대화시킵니다. 메인 공간 안쪽으로 취식이 가능한 공간이 있고 사방을 넓은 창으로 조성해 햇빛이 깊게 들어와 밝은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본관과 연결된 상신상회에는 빛바랜 목마와 두더지 게임이 놓여있고 그 시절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로 공간을 채우고 있습니다. 별관은 여러 개의 방들이 연결된 구조로 본관보다 아늑한 분위기입니다. 골동품들이 사방에 전시되어 있어서 추억을 공유하며 이야기를 나누기에 좋습니다. 음료 가격은 7,000원부터 8,000원 사이이며 간단한 디저트류를 판매합니다. 여덟 번째는 화려한 조명과 수목이 멋진 초대형 카페 포레스트 아웃딩즈 송도점입니다. 주차장만 해도 지상과 지하 3층까지 있을 만큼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큰 규모와 화려함, 상징적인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만족하실 만한 카페입니다. 투명한 천장과 야자나무들이 식물원을 연상시키고 분수대 위로 지나갈 수 있는 구름다리 위에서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메자닌 구조로 중앙이 개방되어 있어서 건물의 공간감을 어느 자리에서든지 느낄 수 있습니다. 1층 정원 주변으로 화단을 높게 설치하여 공간을 분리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으며 카페의 인기 많은 자리는 1층과 2층을 연결하는 계단석인데요. 편안하게 공간을 즐기는 동시에 앉은 자리에서 정원을 전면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2층에도 포토존으로 유명한 야자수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2층과 3층은 다양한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어서 인원수에 맞게 자리를 앉기 좋습니다. 음료 가격은 6,800원부터 11,000원 사이이며 브런치 메뉴와 피자, 파스타와 같은 식사 메뉴를 판매합니다. 초대형 베이커리 카페답게 수십 종의 다양한 빵과 디저트를 만날 수 있습니다. 카페 바로 옆으로 다양한 컨텐츠로 인천의 역사를 다루는 인천시립박물관과 인천상륙작전 기념관이 있어서 함께 방문하기 좋습니다. 이국적 풍경으로 유명한 송도 센트럴파크도 차로 15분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그림 같은 풍경의 수목원 카페 양평 더그림입니다.
사계절 다채로운 꽃이 피고 지는 정원과 유럽풍 조경이 매력적인 곳입니다. 더 그림은 2017년 경기 아름다운 정원문화 대상을 수상한 곳이며 음료 교환권이 포함된 입장권을 구매 후 입장할 수 있습니다. 정원에 들어서자마자 넓은 잔디밭과 유럽풍 정원이 펼쳐지고 잔디광장을 중심으로 포토존과 볼거리가 가득한데요. 깔끔하게 정돈된 정원과 꽃들이 길을 밝혀주어 계절을 즐기기 좋습니다. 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벤치와 소품을 배치한 센스가 엿보입니다. 정원 곳곳에 풍경을 즐기며 음료를 마실 수 있는 테이블과 정자가 있습니다. 음료를 교환할 수 있는 본관과 취식이 가능한 별채 공간이 있는데요. 앤틱한 가구와 샹들리에로 고풍스러운 분위기이며 창문으로 활기찬 정원의 모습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정원 안쪽에 온실 식물원도 있는데요. 비바람과 추위에도 식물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차로 2분 거리에 고려시대에 지어진 사찰 산하사와 계곡이 있으니 함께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입장권에 음료 교환권이 포함되어 있으며 입장료는 8,000원입니다. 조각 케이크와 같은 디저트는 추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는 다양한 컨텐츠가 집합된 복합문화공간 김포 수산공원입니다. 카페, 브런치, 아쿠아리움, 키즈카페 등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복합문화공간을 표방하고 있는 곳으로 카페 건물 외벽에 커다란 범고래와 다양한 조형물과 귀여운 알파카들이 방문객들을 맞이해줍니다. 1층은 바다를 모토로 공간을 꾸며놓았는데요. 바닥에 모래사장과 밀려들어오는 파도를 생동감 넘치게 그려놓았고 나룻배와 썬베드 자리도 배치하여 바다에 온 듯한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수산공원의 대표 포토존이 나오는데요. 대형 스크린에 송출되는 바다 영상을 배경으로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2층에도 많은 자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스크린 뒤편으로 숲을 컨셉으로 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대형 화분들이 공간을 나누고 있어서 프라이빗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3층 루프탑은 바닥 전체를 트리아트로 채워놓아서 재미있는 사진을 찍으며 착시 효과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늘 계단도 있는데요. 하늘 계단 위에 올라서면 수산공원 카페의 전경과 바다가 보입니다. 음료 가격은 6,500원부터 9,000원 사이이며 베이커리 카페답게 다양한 종류의 빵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카페 옆 건물에는 동물과 아쿠아리움이 공존하는 몬스터리움과 오키드 키즈 카페를 함께 운영 중입니다. 차로 3분 거리에 대명항 어판장과 함상공원이 있어서 함께 방문하면 좋습니다. 11번째는 낮과 밤이 아름다운 인천 달빛정원입니다.
다양한 메뉴와 편안한 공간으로 중장년들의 모임 장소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카페에 들어서면 아늑한 마당과 화사하게 핀 꽃들이 반겨주고 달빛 정원이라는 이름처럼 카페 곳곳에 서정적인 분위기가 감돕니다. 잔디 마당에는 그네 의자, 캠핑 의자 등 다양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캐노피 자리가 많아 커피를 즐기며 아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조명들이 정원을 밝혀 낮과는 또 다른 매력을 뽐내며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다양한 조형물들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메인 건물에 들어서면 카페로 운영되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넓은 테이블과 여유로운 가구 배치로 편안하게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료 가격은 4,500원부터 6,800원 사이입니다. 와인 진열대 안쪽은 레스토랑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앤틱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입니다. 피자, 파스타, 스테이크와 같은 양식 메뉴를 판매하고 다양한 부위의 스테이크 메뉴가 있습니다. 정원에서 캠핑 컨셉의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데요. 숯불에 불이 켜지고 숯이 연소될 때까지 잠시 불멍도 가능합니다. 메뉴판을 참고해주세요. 달빛정원은 인천대공원에 인접하여 함께 방문하기 좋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평화로운 휴일을 보낼 수 있는 카페 어떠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